그냥 이렇게 쓰자. 맞죠? 자, 이때 무슨 절편을 찾아야 돼? X절편을 찾으면 아래 좌표를 구할 수 있지, 그치? 자, 그래서 y에다 0 넣고 정리. Y에 0 넣고 넘긴 다음에, 자, y에 0 넣으면 당연히 이 따위로 될 거야. 귀찮으니까 이렇게 쓸게. 상관없죠? 자, x 넘기고, 그럼 코사인분의 1 마이너스 사인 x. 자, 사인 x는 뭐 돼요? 1 마이너스 사인분의 코사인. 자, 그럼 아래 좌표는 이제 뭐가 되는 거야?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되겠네요. 자, 아래 x좌표를 알면 어디를 알고 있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를 알고 있는 거지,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이제 구할 수 있지. 자, 누구에서? 요 따위로 생겼잖아, 그치? P, Q, R. 여기 길이는 뭐겠어? 이거에서 뭐 빼주기? 이거 빼기. 아우, 족같이 나오네, 그치? 자, 그래서 내가 덧셈 뺄셈을 싫어하는 거야. 철저하게 곱셈 나눗셈으로 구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덧셈 뺄셈의 형태로 나오면 무조건 거지같이 나와. 귀찮으니까 이렇게 쓸게. 이렇게 써도 되죠, 그쵸? 자, 그리고 높이. 높이는 뭐라 그랬어? 높이, 높이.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빠샤 내리면 이게 뭐라고? 사인 세타. 그치? 그럼 이제 얘랑 누구랑? 얘랑 곱해서 다시 2분의 1 한 게 S세타. 하여튼 더럽게 나와. 자, 사인도 귀찮으니까 그냥 다 S로 써야지. S세타는 2분의 1 사인에다가 뭐예요? 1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분의 1. 그치? 자, 얘는 여기 정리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왜냐면 보면 알지만 세타 제곱이지, 그치? 세타 제곱은 사인 하나는 처리되는데 세타가 하나 남지, 그치? 여기 무조건 정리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그럼 통분해 놓고, 자, 얘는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사인 이렇게 되죠, 그쵸? 그쵸? 자, 그러면 어이, 좀 수상하다, 그치? 코사인이랑 1 마이너스 사인이고, 일단 사인 냅두고 이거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거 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지, 그치? 그치? 그럼 사인 하나 묶어내자. 2분의 1 사인 제곱 될 거고, 코사인 1 마이너스 사인, 이거 사인 하나 묶었으니까 1 마이너스 사인, 아싸, 약분된다, 그치? 그치? 자, 그럼 이제 남은 것만 계산하면 돼. limit 세타가 뭐에 가까워질 때? 0으로 가까워질 때 세타 제곱 2분의 1 사인 제곱 코사인분의 1인데 얘만 없애면 그냥 계산되죠? 끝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50.
알겠나요? 자, 얘는 뭐 때문에 짜증나는 케이스냐면, 아씨, 왜 하필 0,1 얘를 이용해가지고, 그치? 이것만 아니었으면 사실 할만했는데 이것 때문에 조금 짜증나지는 스타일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도형의 성질을 이용하는 게 한계가 있는 경우가 실제로 있어요. 알겠어요? 자, 당연히 각으로 처리할 수도 있긴 있어. 자, 우리 각으로 처리할 수 있다. 왜냐면 여기 세타지. 여기가 그럼 뭐죠? 네. 자, 이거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자, 그럼 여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일단 파이에서 이걸 빼고요. 그쵸? 그러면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돼야 되지. 그치? 그걸 다시 2로 나누면 여기지. 자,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 이렇게 되지. 그치? 맞죠? 그러면 이걸 탄젠트로 처리할 수 있어. 탄젠트. 여기가 1이라는 거 아닐까? 그치? 자, 당연히 이렇게 했을 때가 지금보다는 식이 간편해. 단지 각을 찾아내는 게 좀 귀찮아. 그래서 그냥 덧셈 뺄셈으로 한 거야. 당연히 이게 더 좋아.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철저하게 니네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런 게 있어. 내가 구하는 방법을 조금 쉬운 방법을 선택을 하면 식이 더럽게 나올 수 있어. 구하는 방법을 조금 까다로운 방법으로 하면 오히려 식은 더 심플해질 수 있어. 근데 어쨌든 여길 구해도 이거 덧셈 뺄셈 확인해야 돼. 왜? 이 길이에서 이 길이 빼는 형태는 확인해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결국 마지막 계산 거의 차이가 없어. 알겠어요? 자, 결론은 딱 하나야. 무슨 짓을 해도든 식만 세우면 다 똑같이 풀 수 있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니네가 이렇게도 식 세워보고 저렇게도 식 세워본 다음에, 자, 우리가 결과로 나오는 식이 좀 마음에 안 들 수 있잖아. 자, 그러면 해설이든 나한테도 물어봐봐. 해설을 보면 좀 짧은 것도 있을 수 있지, 그치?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한번 연습해보는 거야. 아, 이건 이렇게 하니까 좀 편하네. 이런 식으로. 아니면 나한테 물어봐. 선생님, 이거 너무 복잡하게 나오는데 혹시 좀 다른 방법 없나요? 그럼 내가 만약에 다른 방법 있으면 알려드릴 거고, 야, 이거는 이게 더 쉬운 거야. 딴 걸로 하면 더 복잡해. 이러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얘는 식을 많이 세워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 다 필요 없어. 많이 세워보면 금방 알아. 자, 얘도 똑같아. 뭐 좆도 없어. 자, 어디 구하라고 돼 있어? 야, 이제 이런 거는 금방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여길 구하래, 여길. 자, 반지름은, 아, 뭐야, 이번 둘레의 길이가 8이래요. 그쵸? 야, 이거 좀 이상하다. 그치? 둘레의 길이가 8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인 부채꼴 OAB래. 야, 반지름을 안 줬어. 그치? 야, 신기하네. 그치? 그럼 가정하면 되지. 자, 반지름을 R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여기도 뭐 되는 거고 R이 되는 거고요. 그쵸? 자, 호의 길이는 원래 어떻게 구하지?
그렇지, R 세타. 자, 그러면 이걸 준 거네. 2R 더하기 R 세타는 뭐다? 8이다. 그치? 그치? 그러면 R이 세타에 관한 식으로 나오겠는데 이거 R로 묶으면 되니까. 그쵸, 그쵸? 어머, 이거는 2세타 2 더하기 세타분의 8. 거지같이 나오네. 그치? 조금 불안하다, 그치? 뭐 불안하면 어때? 그냥 해. 자, 그리고 자, BH 구해보자. BH 뭐죠? 자, 여기를 R이라고 했을 때. 재현아? 뭐야? 그렇지. 아까 했으니까. <laughs> R 사인 세타. 자, OH도 구하자. 뭐라고? OH는 뭐다? R 코사인 세타. 어머, 이거는 또 뭔데? 그러면 AH는 뭐가 될 텐데? R 마이너스 R 코사인 세타. 야, 수상하다, 그치? 그치? 이제 뭐 하면 돼? 얘하고 얘하고 곱한 다음에 2분의 1 하면 S 세타 나올 텐데. 자, 그래서 2분의 1 R제곱으로 묶어주면 이거 사인 세타랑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야, 또 수상해, 그치? 냄새가 나, 그치? 자, 그럼 이제 계산하면 돼. 세타가 0에 가까워질 때. 자, 이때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다면, 자, 이거 만약에 세타를 0으로 보냈을 때 R은 몇에 가까워지죠? 4에 가까워지지. 만약에 이게 또 0에 가까워지지? 그럼 이것까지 넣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0으로 보낼 때 0이 아닌 값에 수렴한다면 그냥 냅둬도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사인 세타랑 1 마이너스 코사인만 처리하면 돼. 왜 얘하고 얘가 둘 다 뭐 되는 형태니까? 0이 되는 형태니까. 자, 세타 하나 없애고 얘는 뭐로 바꾸라고? 아이고, 지겹다 이것도 이제. <laughs> 그치? 야, 진짜 정말. 자, 그럼 일단 4분의 1 R은 뭐에 가까워지니까? 자, 그러면 4의 제곱 이렇게 되면서 4겠지 뭐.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얘는 뭐만 조금 다르게 됐어. 보통은 뭘 주는데, 반지름을 주는데, 그치? 반지름 대신에 뭘 줬어? 그냥 둘레의 길이를 줘서 약간 좀 다르게 계산했네, 그치? 그럼 그냥 냅다 과정에서 계산하면 돼.